네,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2년 3월 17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포승입니다. 포승. 자, 어제는 제가 일기를 했죠. 일기를 하고 너무 피곤해서 그냥 집에 들어갔습니다. 자, 사실은 한 40분 정도 대기했는데 <laughs> 이 웃음의 의미 아시죠? 예. 자, 강화도를 잡았어요. 72,000원짜리를 현금콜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취소당하고, 그래서 뭐 다른 콜들이 뭐 없더라고요. 뭐 괜찮게 뜰만한 게. 그래서 그냥 집에 들어가서 푹 쉬었고, 오늘 탁송부터 해서 좀 다녀보자 했는데 여의치 않아요. 요즘 정말 힘듭니다. 자, 그래서 그냥 집에서 쭉 쉬다가 지금 이제 포승으로 버스 타고 넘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스타트 하게 될 것 같고요. 자, 기사님들은 요 정도면 정말 별로 안 계시네요. 자, 지금 요거 수원 구운동 5만원짜리 말고 원래 55,000원짜리가 있었는데 그거는 빠진 것 같고요. 일단은 요거 6만원, 일단 6만원 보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자, 요즘 콜들이 너무 없어서 빨리빨리 다니긴 해야 되는데 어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능곡동, 네. 이것도 좀 더 올라야 돼요. 자, 일단 집중해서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톡방에 오실 분들, 그 다음에 고수님들 많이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교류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응원하시고 같이 으쌰으쌰해서 커가는 그런 단톡방 만들고 싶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십시오. 자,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8시 50분입니다. 야, 50분 죽었네요. 자, 여러 개 골랐습니다. 일단 아까 그 보였던 능곡은 카카오 추천가로 49,600포인트, 네, 62,000원이죠. 그걸로 빠졌고, 거기를 안 간 이유는 디타가 뭐 별로 석연치 않아서 그냥 안 잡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지? 이제 수원역 푸르지오, 예. 거기가 55,000원, 예, 빠졌고, 그 다음에 한백초교 5만원에 빠지고, 뭐가 조금씩 고르지 말자 고르지 말자 해도 이게 잘 안 돼요. 예, 다 아실 거예요. 자, 좀 거리가 있지만 요거 영상 끝나고 바로 전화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여기 버들치 마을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가장 좋은 단가라고 생각되고, 이거보다 좋은 가격을 저는 잡을 수 없다고 판단돼서 잡았습니다. 조금 멀지만 그래도 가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없어요. 네.
중간에 이렇게 좀 없습니다. 네, 지금 5km로 해놨는데도 뭐 쓰잘데기 없는 것들은 다 지우고, 네, 없어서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복동에서 뵈시죠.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9시 54분 됐고요. 자, 성복동 버들치 3단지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운행 시간은 주차까지 한 50분, 아주 빠르게 잘 넘어왔고, 일단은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또 좋은 콜 하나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면서 비가 살짝살짝씩 내렸는데 지금도 한 방울씩 좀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뭐 영상은 일단은 뭐 제가 괜찮을 정도까지는 계속 이렇게 할 거고, 만약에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이제 화면으로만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변에는 콜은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버스를 타고 성복역 쪽으로 간 다음에 만약에 거기서도 없으면은 뭐 안전빵인 뭐 정자나 판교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상태는 좀 심각하네요. 오늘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이틀 합쳐서 이 확진자가 지금 100만이 나오다 보니까 정말로 이제 자가격리가 많아져서 확실히 콜이 좀 줄어들었고 저희도 지금 힘든 시기입니다. 확실히. 그래도 꿋꿋이 좀 이겨내서 좋은 날 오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동안만큼은. <laughs> 네. 자, 일단은 장소 이동되고 다시 또 좋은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몇 시야? 자, 11시 17분입니다. 자, 판교에 나와 있었고, 야, 확실히 심각해요. 지금 뭐 콜들이 그렇게 좋은 것들이 없어요. 지금 네, 보면은 뭐 깔리는 것도 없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냥 뜨자마자 이코노미든 뭐든 그냥 다 사라집니다. 아, 심각해요. 자, 일단은 저는 요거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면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소하동으로 갑니다. 소하동 45,000원이고 요거 나쁘지 않은 가격이니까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힘듭니다. 와, 지금 이거 잡아 놓으니까 이렇게 좀 콜이 좀 이제 조금씩 울리긴 시작하네요. 한 11시 20분, 30분 돼야지 이렇게 좀 울리나 봐요. 와, 양발리 가격 좋네요. 이런 거. 예, 방금 옥수동, 뭐 세곡동도 있었고, 산본도 있었고, 예, 그렇습니다. 뭐, 야, 요즘 상황 정말 심각합니다. 심각해. 자, 일단은 저는 고객님이랑 통화는 끝났고요. 일단 소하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6분 됐고요. 자, 소하동 소하 휴먼시아 아파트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5단지 아파트고요. 일단은 위치상은 나쁘지 않고 콜 하나 이제 복귀 콜 하나 잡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내일도 골프 1일 기사를 가기 때문에 오늘도 좀 일찍 들어갈 예정이고요. 일단은 그래서 부인천 쪽만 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들도 여기 계시긴 하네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나. 일단은 행정복지센터 쪽이긴 해서 그래도 여기 쪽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노브랜드 쪽으로 좀 이동한 다음에 좀 한번 콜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뭐 주는 대로 타야죠. 네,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만수동 신동 아파트 요거 하나 있고, 근처에 5km 볼까요? 5km 뭐가 있나 좀. 어우, 그래도 조금 보이긴 하네요. 일직동 디터 좋습니다. 네, 하여튼 좋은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현재 시각 12시 10분입니다. 자, 아파트 빠져나와서 노브랜드 쪽으로 조금 가려고 했었는데, 자, 다시 대빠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콜 하나 잡았고요. 부천 들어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자, 원미동이면 너무나 좋겠지만 일단은 원종동, 네, 원종동으로 들어갑니다. 아마 지금 들어가면 아직도 그 원종동에서는 저희 집 가는 방향 그 버스가 살아 있거든요. 일단은 요거 그래서 그냥 바로 잡았고요. 자, 한번 25,000원인데 예, 잘 얘기해서 <laughs> 주시면 thank you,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네, 항상 했던 대로 그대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부천 걸어놨는데 들어와서 다행이고, 현재 뭐 3km 내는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잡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원종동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46분 잘 도착을 하였습니다. 자, 원종동 잘 왔고요. 여기는 확실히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버스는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까지는 좀 걸어야 될 것 같고, 70-2번이나 661 타면은 집까지 갈 수 있겠네요. 야, 뭐 콜이 하나 더, 뭐 춘의동이나 원미동이나 뭐 소사동 이렇게 가는 거 있으면은 하나를 탈 예정이고, 일단은 뭐 걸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보니까 11시에 이제 정말로 뭐 콜파티다 뭐 이런 얘기는 그냥 없어졌어요. 네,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정말로. 예. 그리고 이제 1시 넘어가면, 그러니까 길게 봤을 땐 2시가 넘어가 버리면 정말 이제 콜 잡기는 이제 힘든 시대가 됐고요. 네, 저 역시도 정말 힘듭니다. 아이고.
자, 어찌됐건 또 뭐 콜 나오면 잡고 오던가 아니면은 동네 들어가서 클로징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1시 19분 됐습니다. 저는 버스를 타고 동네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뭐 힘들지는 않아요. 사실 뭐 힘들 것도 없죠. 세 콜밖에 못 탔는데 뭐 보여드릴 것도 없고, 오늘은 진짜 뭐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거 한 콜 타고 1시간 죽고 한 콜 타고 1시간 죽고 그렇게 되네요, 진짜. 자, 주변에도 뭐 콜은 뭐 없어요. 확실히 웬만하면은 부천, 인천에 지금 시간에 이렇게 좀 뜰만도 한데 아예 없네요. 지금은 요게 뭐 전부고요. 아예 뭐 카카오는 똑같은 거 이렇게 있고 뭐 없습니다. 자, 내일은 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그래서 제가 내일 일기, 골프 일기를 갔다 와서 아마 부천 동네에 도착하게 되면 좀 차가 막힐 거예요. 내일은 아무리 식사가 빨리 끝난다고 해도 한 9시, 8시 반에서 9시에는 부천에 다시 떨어질 것 같고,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또 늦게까지 콜을 또 있다라는 가정하에 또 일을 조금 더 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도 영상 촬영을 할 거고, 혹시나 뭐 골프 일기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 내에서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듭니다. 진짜. 예, 힘들어요. 이게 확실히 저 같은 이제 전업분들은 좀 탁송을 타놓은 다음에 오후에 대리해서 어느 정도 기본 매출을 조금 읽어놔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 역시도 진짜 너무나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일기는 저한테는, 그러니까 어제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가는 일기는 정말 저한테는 행운이고요. 다행이고 감사한 거죠. 예, 그래서 요 대표님한테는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중간중간에 비가 오긴 했지만 그래도 일 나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 또 항상 <laughs> 우리는 속고 있지만, 내일은 또 콜이 오늘보다는 더 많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하면서 내일도 또 열심히 보내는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카톡방도 진짜 고수님들 많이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